제가 미륵부처님한테 불공한 얘기 하나 할게요. 문화 원형 백화 사전을 또 제가 찾아봤어요. 민속사전이라고 해요. 민속사전 찾아보니까 미륵부처님한테 불공하는 게 있는데 전남 영암군 학산면 학대리 광암 서북쪽에 미륵 땅이 있어요. 근데 왜 미륵 법당이 아니고 미륵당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거기는 스님이 없고 법당처럼 된 것이 아니라 미륵부처님이 있는데 이 미륵부처님을 모시기 위해서 집을 지었어. 그리고 그 안에 부처님을 모셨어요. 그래서 미륵당이라고 동네에서 불렀는데 그렇게 된 연유가 있습니다. 조선조 선조 때 아기를 낳지 못하는 정씨라는 한 농부가 살고 있는데 장가가 들어 이제나 저제나 자식을 얻고 싶은데 자식을 못 낳았어요. 기다리다 태기가 없자 정씨 부부는 산신기도를 했다. 근처에 유명한 주작산이라고 있는데 붉을 주자 공작작자죠. 주작산. 그런 산이 있는가 봐요. 주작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서 산신기도를 하고 그 산신당이 고려 때부터 내려오는 산신당이라고 했어요. 거기서 기도하고 기도하면 아들 낳는다고 한다. 그럼 멀지 않은 곳에 대흥사라는 곳이 있어요. 여러분 대흥사 가보셨죠? 대흥사 가서 또 기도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하루는 어느 날 그 집이 또 부자예요. 아주 부자인 동네에서는 좀 잘 살았어. 한 노스님이 길을 가다가 이 부잣집 마루에 잠시 걸터 앉아 쉬게 되는데 주인장이 이 정씨가 사랑채를 열고서 아이고 스님이 노스님이 오셨네요. 들어오시죠. 하고서 점심을 대접을 했어요. 공양을 대접을 하고 하소연을 했습니다. 스님, 저희가 결혼한 지 10년이 다 돼가는데 자식을 못 얻었습니다. 어쩌면 자식을 얻는지요? 옛날에는 자식 얻는다고 그런 기도를 많이 했죠. 칠성 기도를 제일 많이 하고. 저기 일연선사, 인각사라는 절 있죠. 경북 영천에. 거기 가면 일연선사님의 비가 있는데 비석이 다 마모됐어요. 왜 마모됐는지 아세요? 주변 기록을 보면은 그 비석을 끌고 먹으면은 아들을 낳는다고 그 비석이 불구스름한데 다 긁어가지고 글자가 안 보여요. 다 깨지고.
참 희한한 일이죠. 그거 먹고 안 죽었는가 몰라. 돌가루인데. 그래서 이제 스님이 그럽니다. 그러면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열심히 기도해 보세요. 오늘부터 일심으로 딴 맘 먹지 말고 100일 동안 관세음보살 하루 종일 100만 번을 부르세요. 100일 동안. 100만 번 100일 동안 간단합니다. 하루 동안에 100만 번 하려면 좀 힘들겠지만은 100일 동안 하는데. 아니 정씨가 들어보니까 100만 번 소리 들으니까 앞이 깜깜해요. 스님, 제가 50만 번 하고 부인이 50만 번 하면 안 됩니까? 야 이놈아, 네가 100만 번 하고 부인 100만 번 하고 둘이 100만 번씩 해라. 네, 알겠습니다. 100만 번이라 소리도 그거 아주 앞이 깜깜해가지고 계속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. 스님이 뭐라고 그러면 네가 하나 둘 세면서 관세음보살 염주세다가 잘못 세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 했거든. 그러니까 염주세다가 이거 관세음보살 하나 남기다가 어떤 때는 두 개 남길 때가 있습니다. 아차 싶으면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야 한다 했어요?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 여러분들도 기도하다가 아차하다 딴 정신 차렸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처음부터 앞에는 무효입니다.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 그래서 이 친구가 하루 종일 아침부터 관세음보살 하다가 아 깜빡했어요. 아차, 잘못해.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또 시작해. 그 다음도 하나 둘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날도 하나 둘. 이러다가 100일이 딱 됐어요. 두 부부가. 그러니까 100만 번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몰라. 그렇게 일구월심으로 다른 마음을 내세 없이 관세음보살을 염원했는데 아, 임신했어요. 그렇게 10달 후에 옥동자를 낳는데 정씨 부인이 큰 잉어가 가슴에 턱 치고 들어오는 꿈을 꿨어. 태몽이라고 그러죠. 저희 여러분들 옛날 병풍 보면은 잉어 많이 그렸었죠. 잉어를 왜 그랬어요? 왜 그랬는지 알아요? 아, 모르시는구나. 김해 가면은 김수로 왕 거기 비각에 보면은 뭐 그려져 있어요? 물고기 그려져 있죠. 물고기 뭐냐? 아주 옛날부터 우리 민족의 마음속에 잉어는 출세하는 거예요.
그래서 옛날 자식이 있는 집에 조그만 병풍을 해서 잉어를, 그 잉어 그린 건 그 남자들 이 명예 출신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남자 방에 병풍에 잉어 그림이 딱 있어요. 잉어 꿈을 꿨는데 10개월에 아들을 옥동자는데 굉장히 잘생겼어. 그리고 서민으로서 이 아가 장차 이제는 어떻게 잘 될 것이라는 그런 꿈을 꿨겠죠. 그런데 이 어느 날 정씨 부부가 아들을 낳고 낳는 후에 꿈을 꿨는데 그가 미륵 부처님이 누구 부처님인지 몰라요. 부처님이 불자야, 내가 지금 어디 어느 곳에 땅속에 있는데 너무 불편하다. 그 꿈을 꾸고 나서 깜짝 놀라서 부부가 얘기하고 그곳을 가봤어요. 갔더니 밭 어구에 있는데 이게 불상인지 아닌지 몰라. 땅에 넘어져 가지고 위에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땅을 파보니까 불상이야. 미륵부처님. 옛날 조선시대에 파불, 그러니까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배척할 때 불상이 많이 훼손됐습니다. 특히 경주에 가보세요. 목자님 부처가 얼마나 많은가. 그렇게 해서 이제는 불상을 일으켜서 세워놓고서 보니까 비 맞아요, 안 맞아요? 비 오니까 비 맞고 눈 맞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부가 부처님을 피 맞게 하면 안 된다 해서 비각을 세워서, 그래서 이름이 동네에서 미륵당 됐어. 그러니까 스님이 와서 법당을 지은 게 아니라 부처님을 모셔놓고서 미륵당이라 했단 말이죠. 근데 그 후로부터 부처님이 미륵부처님 한번 더욱 나타나시더니 내가 기도가 간절하고 열심히 했으니 지난번에 너희 집에 찾아왔던 스님이 바로 나다 그랬어. 너무 놀랐어요. 깜짝 놀란 거죠. 그래서 아들은 뭘 한 거면은 그 무슨 군이더라? 나주 관찰사까지 했습니다. 아들이 나주 관찰사하고, 옛날에 나주 관찰사면 요즘은 군수? 그런 정도 될 거예요. 관찰사하고. 또한 부농이 돼서 그냥 일하는데 다 잘 돼서 천석군이 됐습니다. 나주 지역에, 영암 지역에. 천석군이 됐는데 나중에 이제 죽을 때가 다 됐어요.
아들을 불러놓고 의논했습니다. 애야, 너 아주 관찰사 아니냐. 그리고 내가 너 돈도 많이 주고 결혼해서 너도 잘 되니까 남부럽지 않게 잘 사는데 이 천성 농사 지는 것을 네가 농사도 안 질 건데 필요 없지 않느냐. 예, 어떻게 하시게요? 나누어 주자. 우리가 죽은 후에는 누가 알겠느냐. 그래서 동네 사람을 다 불러가지고 소도 잡고 돼지 잡고 그래서 잔치를 했어요. 국수를 하고 떡국도 하고 잔치를 하는데 웬일인가 싶었죠. 아, 저 집 원래 부자니까 정신에 부자니까 하는가 보다 했는데 선언을 한 거야. 내가 조사해 보니까 우리 마을에 약 한 50가구 있는데 김아무개네 집 어렵고 이 아무개네 집 없고 박씨 아무개네 집이 어렵고 그래서 이런 집에 내 농토를 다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. 전부 놀랐어요. 그래서 동네에 다 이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일부는 동네 사람의 공동으로 쓸 수 있도록 공동 논도 만들어 놓고 다 주고 자기는 오직 두 식구 밥 먹을 만큼 논산 서너 마지기만 남겨놓고 다 나눠줬어요. 그러면서 한 얘기가 있습니다. 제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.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되고 내 아들이 관찰사가까지 되고 잘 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당리에 미륵당 부처님한테 기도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까지 내가 기도하는 거 보았듯이 동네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잊어버리지 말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기도 답을 다 나눠드렸으니까 꼭 일주일씩 챙겨서 공양을 올리십시오. 부처님한테. 그러면 여러분들도 잘 될 겁니다. 이렇게 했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정성과 간절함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의례껏 정초 다 기도하는 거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관세음보살을 일주일간 100만 번 많은가? 10만 번, 10만 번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하루에 10,000번 좀 더 오면 10만 번인데 할 수 있죠? 아는 사람 누구예요?
10만 번만 해보세요. 처음부터 시작하다가 잊어버리면은 앞에 한 거는 무효입니다. 다시 하나 둘 세야 돼요. 그렇게 해서 관세음보살을 10만 번 꼭 하시고 일심정성을 하면 신장이 내 가는 길마다 빗자루 싹싹 깨끗이 쓸어서 꽃길을 걸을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. 오늘 정초기도 법문 마칩니다. 성불하십시오.